안녕하세요, 꽃장이입니다. 오늘 준비해드린 영상은 이런 오아시스 폼을 사용할 때 바로바로 스킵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드리는 영상이고요. 바구니나 플라워 박스를 할 때 일반적으로 여기에 물을 먹, 먹이고 꽃을 꽂고 이렇게 준비를 해드리는데, 얘네 올바르게 물을 먹, 먹이는 방법이랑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작업하는 부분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오아시스 폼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토탈, 뭐 이코노미, 프리미엄 뭐 이런 식으로도 있으시고, 피피망이라고 이 오아시스 폼에 전체적으로 망이 이렇게 씌워져 있는 것도 있으세요. 뭐 그리고 부케 홀더, 또 벽걸이형 이런 식으로 링 모양도 있으시고, 또 이런 하트 모양도 모두 사이즈별로 있으시고요. 뭐 이런 오아시스 폼도 있고, 또 기본적으로 센터피스 때 사용하는 이런 오아시스 폼도 사이즈별로 있습니다. 이 폼을 어떻게 물을 먹여야 되고 올바르게 물을 먹이는 방법과 그 이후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폼을 이러면 돼, 안 돼? 이러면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절대 이러면 안 돼요. 직접적으로 물을 뿌려주거나 이렇게 부어주면 얘네가 이 속까지 제대로 물을 먹지 못해요. 이 겉에만 지금 젖은 거예요. 그 점 꼭 참고해 주세요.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건 올바른 방법이 아니에요. 폼에 물을 먹이는 올바른 방법은 물을 충분히 받아주시고, 내가 작업할 사이즈의 폼이 재단이 되었을 때 이렇게 그냥 놓아주시면 알아서 물을 먹습니다. 안에까지 충분히 폼이 물을 먹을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충분히 여유를 두시고, 또 사이즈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여유를 두시고 물량도 충분해야겠죠. 그 점 절대 잊지 마시고. 자, 그러면 폼 작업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서 재단을 한 후에 물을 먹이는 방법과, 큰 플라워 폼을 먼저 물을 먹이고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재단을 할 때 그 두 가지 경우에는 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세요. 허나 종이 위에 하시거나 뭐 예를 들어서 flower 박스가 방수 처리가 안 돼 있는 flower 박스 같은 경우에는 젖은 상태에서 거기서 재단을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박스가 다 젖겠죠. 그럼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폼 낭비를 최대한 줄이려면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먼저 마른 상태의 폼을 사이즈에 맞게 재단을 한 후에 이런 식으로 물을 먹여 주시는 게, 마른 상태의 폼을 재단했을 때 남아, 남아있는 거는 나중에 쓰시면 되시고, 지금 내가 딱 필요한 것만 이렇게 쓰면 되니까 제가 추천해드리기에는 그 점이 가장 좋습니다. 이건 오아시스 전용 칼이고요. 이렇게 물을 먹은 상태에서 오아시스를 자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물이 많이 나옵니다. 네, 물이 많이 나와요. 어쩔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 꼭 참고해 주셔야 되고, 한 가지 또 알아야 될 게, 오아시스 폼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화를 꽂게 되면 막 이렇게 꽂을 거 아니에요. 바구니 작업을 하든 flower 박스 작업을 하든. 그러면 밑에 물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이 물이 새지 않게끔 작업을 해줘야겠죠. 그 작업하는 것도 오늘 바로 알려드릴게요. 얘네를 이제 물이 그럼 새지 않게 작업을 해야 되겠죠. 보통 오피피를 많이 사용하시고, 어, 하트라든지 링 모양이라든지 센터피스 모양의 오아시스 폼은 애초에 밑에 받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그 위에 이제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라서 따로 이런 오피피 작업이나 방수 작업이 필요하지 않기에, 오늘 이렇게 작업을 하는 거는 바구니라든지 flower 박스 그런 애들은 물이 새어버리면 박스가 젖고, 바구니 같은 경우에도 물을, 물이 밑으로 셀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오피피 작업이 돼 있거나 바구니가 방수 처리가 돼 있으면 상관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를 위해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오피피가 있습니다. 오피피를 이렇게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전면을 다 덮었을 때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테이프로 이 이음새 부분을 타이트하게 딱 염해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타이트하게 꼭 염해 주셔야 되세요. 꼭 타이트하게 해 주셔야 되세요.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아무래도 폼이 아까 말했다시피 꽃을 꽂으면 물이 새요. 근데 이런 데가 이렇게 느슨느슨해. 그러면 당연히 물이 흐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딱 확실하게 이왕 하는 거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그 테이프 작업을 해 주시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높게 지금 오피피가 올라와 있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과하지 않게 이렇게 높이를 맞춰서 잘라 주시고, 지금 이건 제가 축소시켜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박스나 바구니 그 사이즈에 맞춰서 이런 오피피 작업을 해주시면 되시고, 지금 이렇게 오피피 작업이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flower 박스를 예를 들면 flower 박스에 맞춰서 폼을 재단할 때 딱 맞게 재단이 돼야 돼요. 만약에 flower 박스에 맞춰서 딱 맞게 재단이 안 되면 flower 박스 안에서 놀아버리니까 그럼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원형 flower 박스이고, 지금 우리는 이 윗칸에 폼 작업을 하고 꽃을 꽂을 거예요. 그러면 이 윗칸에 딱 맞게끔 폼이 들어가야겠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남아요. 여기에 우리가 이대로 꽃 작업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아수라장이 돼버리겠죠. 그렇지 않으려면 이거에 맞게끔 폼을 딱 맞게, 이런 빈 공간들이 없게끔 딱 맞게 잡아주시고, 그리고 꼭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다 채울 필요는 없어요. 꽃이 여기를 꽉 채워도 그만큼의 폼이 필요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정이 되게끔 맞춰서 재단을 해 주시고 물을 먹여 주시고, 폼 같은 경우에는 높이에 맞춰서 어느 정도 여유 있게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여유 있게. 지금 이거는 제가 축소시켜 놨기 때문에 이렇게 제작이 된 거고, 우리가 여기에 꽃을 꽂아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줄기가 물을 뭐 충분히 먹을 수 있게끔, 줄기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하려면 그만큼 우리가 작업하는 용도에 따라서 폼의 높이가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되겠죠. 물을 먹일 때 절대 직접적으로 물을 주지 않고 이렇게 확실하게 오피피 작업을 해준 다음에, 꼭 오피피가 아니어도 돼요. flood 포장지라든지 그런 것도 방수가 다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건 없고, 종이만 아니면 되겠죠. 물에 젖는 소재만 아니면 돼요. 그리고 딱 맞게 재단을 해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어느 정도 꽃이 안정적으로 꽂힐 수 있고 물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두께로, 이 원형 flower 박스 같은 경우에 절반 정도는 와야 되고, 그런 식으로 각 상황에 맞춰서 폼을 재단을 해주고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오늘 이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참고 영상 준비해 드렸어요. 참고 영상 꼭 확인하시고 앞으로 flower 오, 앞으로 오아시스 폼 작업이 들어가는 것들은 바로바로 생략을 하고 영상을 준비를 해드릴게요. 안녕. 저 오늘 못생겨서 얼굴을 보일 수가 없어요. <laughs>